안녕하세요. 개그우먼 홍윤화입니다. 담아보기 오픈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더욱 번창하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
한식 뷔페 담아보기 개업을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한식 뷔페 담아보기 최소한 다섯 그릇입니다.
아, 정말 제가 꼭 가고 싶은 제가 선정한 맛집 일 호인데요. 아, 드디어 오픈을 했다고 하니까요. 꼭 가서 개그맨 이동엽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아보기 너무 좋아요.
예, 아, 우리 한식 뷔페 또 담아보기. 야, 그 뷔페가 또 요게 얼마 안 들거든요. 예, 요거 얼마 안 내고 많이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한식 뷔페 담아보기 최고예요.
바로 그 담아보기가 그 한식 뷔페인데요. 오늘 오픈을 했다고 해요. 여러분들 음식 맛이 죽여준다고 합니다. 오셔가지고요.
아주 최고.
얘들아, 한식 뷔페 담아보기가 오픈을 했대.
야, 오픈한 거도 뭐 어떡하라고 오란 얘기야.
아, 장장, 거기 담아보기 뷔페 음식 종류도 많고 맛도 엄청 맛있대. 아, 그래 그래. 아, 그러니까 많이 많이 찾아가서 먹어줘라.
우리 담아보기 뷔페집에서 오픈을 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은 남기지만 제가 뭐 요번에 녹화 끝나고 꼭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원래 많이 못 먹는데 가서 막 이것저것 한번 담아보기 한번 해보려고요. 어, 맛있는 게 너무 많다고 합니다. 아무튼 대박 나세요, 우리 담아보기.
네, 우리 한식 뷔페 담아보기가 드디어 성황리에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가셔서 많이 담아서 드세요.
많이 먹어요. 얘처럼.
어, 담아보기 우리 한식 뷔페가 오픈했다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음식이 정말 맛있대요. 여러분들 네. 빨리 찾아주세요.
네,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예, 담아보기. 아, 제가 알기로는 정말 최고의 한식 뷔페라고 들었는데 저도 한번 와이프랑 애기 데리고 한번 가보려고요. 아, 진짜 맛있다는 소문이 여기 뭐 등촌동 에스비에스 공결까지 쫙 퍼졌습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